어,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, 이 게임에도. 좋아, 가자. 네, 안녕하세요, 비콘입니다. 네, 제가 요번에 해볼 게임은 어 게리모드예요. 게리모드에서 이런 것도 할 수 있더라고요. 플래피 버드라는 게임인데요. 뭐 외국에서는 좀 유명한 게임 같더라고요. 음, 이거를 한번 제가 좀 많이 가는 걸 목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뭐 어렵게 하겠어요. 네, 클릭하면 시작이 될 거예요. 오, 됐다. Get ready. 시, 준비됐습니다. 오, 오, 어, 어, 어. 에이, 아니, 아니, 아니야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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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이 플래피 버드 좋아. 좋아, 간다. 날아. 잠깐만, 잠깐만. 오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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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오, 아오. 야, 나 두 개까지 갔다. <laughs> New best 이. 제가 한, 어? 메달을 받을 정도로 가보죠. 오케이, 오케이. 살짝, 살짝, 살짝. 아이, 살짝 클릭해줘야지. 아이. 좋아, 여기서 힘 빼, 힘 빼, 힘 빼, 힘 빼. 힘 빼, 한 번 더 빼, 힘 빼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. 오케이, 오케이. 음, 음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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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그렇지, 그렇지. 달려라, 달려라. 좋아, 플래피. 아, 아니, 나 분명 클릭을 안 했는데. 일 점, 일 점에 마이 구간이구만. 좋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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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저 안되겠다. 클래스를 보여드려야겠어요. 어. 음. 오케이, 한 번 더. 이번에 제대로. 아, 지금 손에 땀이 나가지고. 오케이, 내려가, 내려가. 아, 하, 제가 못하는 거. 어, 오, 안 돼! 조금만 더 세게 눌렀어야지. 아, 진짜 제발. 가자. 자, 날갯짓을 하면서, 자, 살포시, 살포시 성공해주고, 이것도 살포시, 살포시 힘 빼주고. 아, 그렇지. 어, 야, 베스트 세웠다. 사까지 세웠어. 사까지 세웠어. 야, 이렇게, 어, 차근차근 좋아지는 게 좋은 거죠. 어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자, 집중합니다. 집중. 집중해요. 여기서 힘 빼, 힘 빼. 간다. 얘 좀 내 입술 좀 닮은 것 같기도 해. 이, 이 플래피버드. 오, 그렇지. 야, 살짝 다, 살짝, 어, 배, 배 닿았는데, 배, 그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렇지. 아, 야, 너무, 너무 올라갔다. 여러분, 한번 해볼게요. 이번엔 진짜. 자, 간다, 간다, 간다. 오케이, 오케이. 집중, 집중해, 집중해. 집중해. 아, 이거 참, 이거 고난이도 게임이네. 네! 오, 오, 됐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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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. 흥분하면 안 돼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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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! 오케이! 아야!
왜 뒤통수 살짝 맞았다고 지금. 일단 사 점이 최대인데요. 오 점을 목표로 해보죠. 아니다, 십 점! 남자라면, 어? 고수, 고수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돼. 내가 언제까지 게임 트롤로 남아있을 순 없지. 그렇지! 아, 달성! 오 점 달성. 오 점 달성. 오 점 달성했어. 좋아, 기세를 몰아서 이제, 어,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, 이 게임에도. 좋아, 가자. 어? 내가 오 점이 최대였는데 더 갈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제발. 제발! 진짜 십 점, 십 점 정도만 가보도록 할. 오! 네, 여러분. <clears throat> 네, 이, 네, 플래피버드 한번 해봤는데요. <laughs> 왜 멘붕하는지 알겠네요. 네, 이 게임 상당히 어렵네요. 네. 여튼 저는 여기서 오 점, 오 점이 최대인데, 네, 여러분 한번, 어, 저보다 더 높은 점수를 한번 내보시길 바랄게요. 이만 구독하기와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, 저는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뿅!